향기로 가득한 세탁비법. 간편한 캡슐로 세탁의 질을 높이세요. 야, 너 이거 써봤어? 그대와 함께 하이엔드 캡슐 세제 진짜 좋아. 세탁할 때 이 캡슐 하나만 넣으면 세제, 섬유유연제, 향기까지 다 해결되니까 완전 편해. 특히 그 향기가 진짜 기분 좋게 오래가더라. 세탁 후 옷에서 나는 고급스러운 퍼퓸 향이 너무 좋아서 빨래에 널어놓으면 집안이 화사해지는 느낌이야. 그리고 세척력도 꽤 괜찮아. 기름때나 얼룩도 잘 지워지고 빨래감도 부드러워져서 입을 때 찰랑찰랑해. 실내에서 말리는 것도 걱정 없고 칠 일 동안 지속되는 향기 덕분에 자주 세탁할 필요도 없고 시간 절약되는 느낌이야. 단점은 가격이 조금 비쌀 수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편하고 좋은 제품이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. 대가족은 좀 부족할 수도 있으니 참고하고. 결론적으로 고급스러운 향과 효율적인 세척력을 원한다면 이 캡슐 세제 꼭 써봐. 완전 추천이야.